먼저 압구정 아파트 3단지의 현재 상황을 살펴볼게요. 보시다시피 우리나라 아파트 단지들이 대부분 그렇듯 압구정 아파트 3단지도 간선도로로 둘러싸여 있네요. 이놈의 간선도로들. 오른쪽 위편으로는 맛있게 생긴 스파게티도 보이고요. 정말 거대하고 복잡하죠. 아파트들은 굉장히 아름답게 정돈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남쪽을 향해 빼곡히 모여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 상가와 주민센터를 끼고 있고 언주로 쪽으로 초중고가 모두 모여있는 전형적인 초품아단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요즘 굉장히 핫한 용산 국제업무지구의 크기와도 맞먹죠. 도시 안에 또 다른 도시라고 할 수 있는 압구정. 역시 모든 것이 준비된 압구정 아파트 3단지네요. 디자인에 들어가기 앞서서 기존 재건축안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배치도는 최근의 재건축안이 아닌 약 20년 전의 재건축안이에요. 남북으로 길게 형성된 강력한 축이 가장 먼저 눈에 띄네요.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넓은 광장과 녹지로 둘러싸인 수공간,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는 거대한 구조물, 아파트 단지의 전체적인 균형을 잡아주는 게 느껴지네요. 또 이렇게 큰 수공간이 동서축으로 흘러서 압구정 3단지뿐만 아니라 압구정 아파트 단지 전체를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하고 있네요. 한강에 접근하기 힘드니 이렇게 단지 내에서라도 느껴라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 다음으로 주목할 점은 압구정역 1번 출구가 위치한 논현로와 압구정로의 교차점에 멋진 상가를 위치시켰다는 것인데요. 이는 시각적으로 가장 많이 노출되는 위치라는 점에서 아파트 단지의 이미지를 형성하고 도시 공공공간의 품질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네요. 기존의 교회와 학교는 그대로 유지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입주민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바로 아파트 계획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아파트 디자인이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이렇게 다양한 형태와 크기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역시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한강뷰는 아주 끝내주는 셀링 포인트죠. 그럼 이제 최근에 결정된 재건축안을 살펴볼게요. 한눈에 봐도 굉장히 화려하네요. 처음 봤을 때 제 마음을 사로잡은 건 아주 또렷한 타원 모양의 공간이에요. 중심에 상징적인 구조물을 배치하고 그 주위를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과 상가가 둘러싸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아주 멋스럽게 입구성을 부여해주는 웰컴 센터도 있고 상큼한 벚꽃을 낀 산책로를 걸으면 뉴욕 센트럴파크가 부럽지 않을 것 같아요. 자꾸 눈이 저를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 부담스럽네요.
다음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18m 도로가 크게 단지를 두 영역으로 나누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 도로를 기준으로 우리 조합원님들의 주요 생활 공간과 준주거 용지가 분리되어 있지요. 이런 게 21세기 가장 압구정스러운 라이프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아주 대담하게 기존 북측에 있었던 압구정 초등학교를 남측으로 옮겨서 새로운 공원과 다른 프로그램들을 병합해 완벽한 공간 분리를 한 것으로 보여요. 또 주목할 것은 공공보행통로가 논현로를 따라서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는 원래 공공보행통로 아닌가라는 생각을 잠깐 하게 되네요. 물론 이렇게 큼지막하게 조합원님들의 사유지를 할애해서 이쁘게 보행길을 디자인했지요. 그리고 이 보행길을 따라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요즘 서울시의 트렌드인 덕계공원과 이어지네요. 아주 훌륭하죠. 다음으로 여기서도 조합원님들의 가장 관심사인 아파트를 살펴보도록 하죠. 앞에서 본 20년 전 재건축안과 다르게 아파트의 크기와 날개 쪽의 각도가 미세하게 다를 뿐 단일한 유형을 갖는 것으로 보여요. 마치 포르쉐 디자인이 너무 완벽해서 시간이 지나도 거의 바뀌지 않는 것처럼 제시된 평면을 뛰어넘는 아파트 디자인은 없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보게 되네요. 전 세대 100% 한강 조망을 위한 이 아름다운 형태와 균일한 배치는 한국 아파트 설계에 대한 자부심을 보여주죠. 역시 자기 설계 안 하고 남이 한 디자인을 평가할 때가 제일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감히 간단하게 압구정 3단지에 대한 재건축 아이디어를 제시해 보려고 해요. 그리 어렵지도 않고 여러분들도 충분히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죠. 바로 결과부터 보시죠. 짜잔! 어때요? 아주 심플 그 자체죠. 저는 단순함으로부터 발생하는 다양한 도시 공간 구조와 그 안에서 꾸준히 발전하는 개별 건축물들의 집합이 우리가 사는 도시를 더욱더 풍요롭게 한다고 배웠고 또 그렇게 믿어요. 그럼 이제 디자인 과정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요즘 재건축을 하기 위해 필요한 분담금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어요. 아주 곡소리가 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런 재건축 분담금을 줄여주기 위한 방법으로 아파트 부지의 일부분을 민간 혹은 서울시에 팔아버리는 것을 제안드려요. 조합원님들의 지갑을 두둑히 만들어드려 재건축 분담금에 대한 부담을 덜어드리는 것이죠. 현재 아파트 단지는 격자 형태의 배치로 이루어져 있어 땅을 쪼개기가 쉽게 되어 있어요. 과거 미국 대통령 토머스 제퍼슨이 땅 장사를 쉽게 하기 위해 거대한 미국 대륙을 격자 형태로 나누었고 또한 많은 미국의 도시들이 개발의 용이성을 위해 다양한 크기의 격자 형태를 차용했죠. 하지만 이런 금싸라기 같은 땅을 조합원님들이 쉽게 팔 리 없겠죠. 따라서 재건축 실현을 위해 여러 혜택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땅을 매도할 시에 단지 내 임대주택은 짓지 않아도 된다. 혹은 10년 동안 조합원님들 부동산세를 면제해준다. 그리고 해당 부지에 거주하고 있는 조합원님들은 인접 부지가 재건축이 되어 이주하기 전까지 계속 거주할 수 있다는 혜택을 주는 것이에요. 만약 이 블럭들이 먼저 재건축에 들어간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곳에 살고 있던 조합원님들이 이주를 하고 더 높은 용적률로 개발이 완료가 돼요.
그리고 이주해서 나갔던 조합원님들과 매도를 하였던 땅에 살고 있는 조합원님들이 같이 입주를 하는 것이죠. 민간이나 서울시에 매도한 땅엔 일부 또는 전체 아파트 공급을 할 수도 있고 땅값을 끌어올리는 뮤지엄이 들어올 수도 있고 학군이 형성되어 있으니 학생들을 위한 학원가가 될 수도 있고 또한 퀄리티가 좋은 공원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선형성에 기반한 쪼개기는 개발의 용이성이라는 이점만 있는 것이 아니랍니다. 다양한 건축 가능성을 생산하기도 하거든요. 현재는 한두 곳의 설계 회사가 단지 전체를 디자인하는 개발 방식을 적용하고 있지만 쪼개기 개발 방식은 단지 내 블럭마다 개성 있는 설계 회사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 다양한 프로그램, 다양한 높이와 깊이, 그리고 다양한 재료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를 가능하게 해요. 이렇게 최고의 건축물과 공공의 진입이 허락된 가로체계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파트의 모습이 노출되었을 때 조합원님들은 엄청난 자산 가치의 상승을 맛보시게 될 거예요. 다음으로 압구정 아파트 단지 정도의 거대한 스케일을 갖는 개발 사업에서 도시공간 구조를 고려하는 것은 필수적인 사항이에요. 첫째, 적절한 녹지 공간의 크기와 위치는 도시 공간 구조의 개선과 동시에 막대한 부동산 가치 상승을 위한 도구로 쓰이죠. 현재 재건축안들이 제시하는 녹지 공간의 비율은 굉장히 높아요. 그 이유는 건물과 건물의 간격을 멀리 띄어서 세대 간섭을 줄이며 도시 속에서도 전원적 느낌을 만들고 전세대 한강뷰라는 타이틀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에요. 뉴욕에는 다양한 규모와 용도를 갖는 공원들이 있어요. 선형공원을 제외하고 제가 경험한 공원 중에서 가장 성공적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은 미드타운 맨하탄에 위치한 브라이언트 파크라는 공원이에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기업 애플 본사의 조경 디자인을 맡은 올린이라는 조경가에 의해서 재탄생한 공원이죠. 이 공원이 성공적일 수 있는 이유는 적절한 크기를 갖고 많은 이벤트들이 일어나기 쉽게 되어 있으며 사용자들이 오래 머물 수 있도록 디자인이 잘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궁극적인 이유는 잘 계획된 도시공간 구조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중앙에 브라이언트 파크가 있어요. 그리고 위로는 보자르 양식으로 지어져 멋들어진 입면을 가진 뉴욕시 국립도서관이 자리 잡고 있고 오른쪽으로는 호텔, 대학교, 아래로는 세일즈포스 사옥과 유명한 서점, 왼쪽으로는 업무시설들이 사면을 둘러싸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두 곳에 지하철역이 있어요. 촘촘하고도 다양한 프로그램, 뉴욕 특유의 높은 밀도, 그리고 가로망에서 쏟아져 나오는 다양한 연령과 계층의 사람들과의 만남이 공원을 항상 활기차게 유지하는 비결이지요. 제가 제시하고 있는 계획 안에서처럼 중앙에 적절한 규모를 갖는 리틀 브라이언트 파크가 있다고 해볼게요.
위로는 최상의 퀄리티를 갖는 도서관 및 커뮤니티 시설이 anchoring을 하고 아래쪽으로는 기존 상가를 renovation 할 수도 있고 재건축을 할 수도 있죠. 그리고 오른쪽에는 학교들이 위치해 있어서 학생들이 쉽게 휴식을 취하러 올 수도 있어요. 외부인들도 열린 가로망을 통해 공원을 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중 대부분 활기차고 안전한 환경 조성이 가능하죠. 도시를 향해 열린 다양한 프로그램이 둘러싸는 녹지 공간은 대중에게 노출되어 부동산 가치 상승을 촉진시킨답니다. 둘째는 다양한 시각적 프레임을 생산하는 도시 공간 구조를 만드는 것이에요. 여기 미국 도시 설계가라면 꼭 읽어야 할 필독서가 있어요. 필라델피아의 아버지 에드문드 베이컨이라는 도시계획가가 쓴 책이죠. 지금 보시는 그림은 루브르 박물관을 설계한 세계적인 건축가 I.M. 페이가 미국 도시 필라델피아의 소사이어티 힐이라고 불리는 동네를 재개발할 때 그린 그림이에요. 이렇게 주거 타워들이 있고 이 타워들이 주변 문맥과 시각적 물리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배치했어요 라고 말하고 있네요. 지금은 이 동네가 필라델피아에서 최고의 부촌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매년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으로 유명한 뉴욕의 록펠러 센터는 이러한 아이디어를 일찍이 실현한 곳이에요. 누가 봐도 탄성을 자아내는 와우한 순간을 생산해내죠. 다시 압구정으로 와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파트 타워들은 단지 안과 단지 바깥쪽 모두에서 시각적으로 재밌는 관계를 갖게 되죠. 세대 간섭이 일어나더라도 멋있으면서도 서로 다른 건축물의 입면들이 도시 환경과 결합된 프레임을 형성하는 것이죠. 이러한 배치는 사회적 관계를 고려한 도시 공간 구조를 조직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준답니다. 또한 격자 형태의 블록 구성은 서로 다른 건물들의 지하 공간을 경제적으로 연결시키죠. 지금 보고 계시는 그림은 뉴욕 록펠러 복합센터를 구성하는 총 19개의 개별 건물들이 모두 지하로 연결된다는 아이디어를 보여주는 그림이에요. 지상과 지하의 도시공간 구조 계획의 아름다운 완결성을 보여주는 록펠러 센터 개발은 약 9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미국 최고의 도시개발 사업으로 평가받고 있죠. 재건축을 한꺼번에 진행하거나 순차적으로 진행하더라도 효과적으로 지하 공간을 연결하기 쉽게 도와줄 수 있어요. 오늘은 압구정에 미국 도시 설계의 유산을 한번 심어봤어요. 여기까지 경청해주신 분들은 헛소리 들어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국의 재개발 재건축은 정말 많은 것을 떠올리게 해요. 미국 대통령 존 F 케네디가 아폴로 계획을 국가적 목표로 선언한 뒤 약 8년 만에 인류는 달 표면에 족적을 남겼어요. 하지만 한국의 재건축은 평균 15년에서 20년이 걸리죠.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개개인의 이해관계를 풀어내는 것은 첨단 과학기술의 진보를 달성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의 실력 있는 디자이너들은 지금도 고군분투하고 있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압구정스러움은 무엇인가요?